끝마쳤습니다.
자꾸 뭐 시킬 것 같아.
하나, 둘, 셋. 사리카 쇼타임 예산 뉴이스트 And you're watching 아, 이게 짧아요. 아,
지금까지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말해줘도 몰라 몰라 사랑인지 뭔지 그 심정이 좋아서 미쳐 미쳐 빠져 빠져 온몸이 저려 뼛속까지 저려 찌릿찌릿찌릿하게 찌릿찌릿찌릿하게 어떡해 덤덤덤 내 맘 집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네, 그럼 간단한 게임을 진행해 볼 건데요. 5명이 한 팀이 되어서 대결하는 게임입니다. 게임에서 지는 팀에게 벌칙이 있고요. 건데요. 5명이 한 팀이 되어서 대결하는 게임입니다. 게임에서 지는 팀에게 벌칙이 있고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W입니다.
네, 저희가 세시 9월호 촬영을 했습니다. 네. 사진 예쁘게 찍었으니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Yes, sir.
인정. 네. 네.
안녕하세요. 안무가 배윤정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렌.
렌. 렌.
렌. 나 왜? 렌 씨가. 자, 하나, 둘, 셋. 렌.
렌.
본방사수. 본방사수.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하는지 걱정되니.
아, 손하트 좋아요. 네, 사랑스러운 모습 많이 많이 보여주세요. 자, 이어서 오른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그렇죠. 지금 한 분 한 분씩. 네. 자, 중간. 네. 하트도 한번 좀 따주시고, 하트. 네. 우리 뉴이스트 팬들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몰라요. 그리고, 그렇죠. 지금 한 분 한 분씩 하트도 한번 좀 따주시고, 하트. 네. 우리 뉴이스트 팬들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몰라요.
페스티벌이니까요. 정면 카메라 보시고 하나 둘 페스티벌이니까요. 정면 카메라.
보시고 하나 둘 모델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백호님 굉장히 성의 없으시네요. 네, 오늘 인터넷 댓글 뜨겠네요. 다시 갑니다. 하나 둘 셋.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컨셉인가봐요.
네, 센터 볼게요. 네, 왼쪽 보겠습니다. 네, 네, 센터 볼게요. 네, 왼쪽 보겠습니다. 네,
하이라이트는 K 하트라고 부릅니다. 예, K 하트. 우리 러브분들 예, 하트 받으시고요.
Love love.
예. <laughs> 네, 사진 충분히 예, 찍으셨죠? 예, 좋아요.
빨리 보고 싶은 맘에 일찍 데리러 나가.
깜짝 놀라겠지 날 보면 길이 엇갈리지 않겠다. 달려야겠지. 저 멀리 네 모습 보이는데 왜 난 전화 걸어 한다는 말이.
빨리 보고 싶은 맘에 일찍 데리러 나가.
깜짝 놀라겠지 날 보면 길이 엇갈리지 않겠다. 달려야겠지. 저 멀리 네 모습 보이는데 왜 난 전화 걸어 한다는 말이.
도로 오후 교통량 늘고 있는데요. 올림픽대로 공항 쪽입니다. 청담대교에서 한강대교 쪽으로 밀리고 있고요. 유로 가양대교 지난지도로 오후 교통량 늘고 있는데요. 올림픽대로 공항 쪽입니다. 청담대교에서 한강대교 쪽으로 밀리고 있고요. 유로 가양대교 지난지.
어쩌면 좋니 너를 어쩌면 널 어쩌면 날 어쩌면 좋니 네가 왜 이렇게 좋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눈을 떼질 못하잖니.